이두 운동을 할 수 있는 암컬 머신입니다. 암컬 머신을 설명해 보겠습니다. 자, 제일 중요한 거 항상 얘기하죠? 의자를 조절하셔야 돼요. 의자를 조절하시려면 의자에 앉아서 핀을 위로 올려주시고 무게로 내려주시면 의자가 내려갑니다. 반대로 핀을 들어주시고 엉덩이를 올리면 의자가 올라와요. 요거를 어떻게 위치를 잡냐? 내려주시면서 스톱. 적당한 위치에서 겨드랑이를 딱 끼워주시는 거예요. 자, 겨드랑이를 바짝 끼워주신 상태에서 이 머신을 잡죠. 요 상태가 무게를 잡는 거예요. 무게는 오, 십, 십오 이런 식으로 버튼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바벨을 잡을 때는 겨드랑이를 딱 껴주시고 그 다음에 바벨을 먼저 잡아요. 그럼 제 엉덩이 보이시면 이 바벨을 잡았을 때 의자가 너무 높아버리면 겨드랑이가 끼어지지 않고 팔꿈치가 답니다. 이렇게 잘못된 자세. 그래서 겨드랑이를 꼈을 때 의자에 엉덩이가 다 있는 상태가 좋은데 얘가 약간 들릴 수 있어요. 무게를 많이 드시는 분들은. 근데 일단은 초보자들이니까 엉덩이 다 붙여주시고 바벨을 감싸서 잡아주시면 돼요. 바벨 잡는 요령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혹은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잡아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놓치지 않게 잘 잡아주신 상태로 자, 팔을 들어 올리시는 겁니다. 천천히 내려가 주시고 팔을 일자로 들어 올리시는 거예요. 흔히 알통을 운동한다고 하는 근육을 운동하는 겁니다. 잡을 때 내렸을 때 팔이 다 펴지지 않게 구부려 약간 밴딩되어 있는 이 상태에서 끌어안고 천천히 다시 내가 팔을 거의 다 폈구나 싶으면 올려주시고 내 팔이 거의 펴졌다 싶으면 셋. 반대로 올렸을 때도 내 유연하신 분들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끌어당기시는 분들이 있어요. 끌어당기지 않으셔도 됩니다. 내 알통에 힘이 최대한 많이 들어간다 싶으면 거기서 내려주셔도 돼요. 굳이 팔꿈치가 들릴 정도로 올리지 않으셔도 됩니다. 천천히 팔 거의 펴시면 당겨주시고 팔이 거의 폈다 싶으면 둘, 팔이 거의 펴졌다 싶으면 셋. 리듬은 이런 식으로 타주는 게 좋아요. 철커덕, 철커덕이 아니고 내 팔이 거의 펴졌다 당기고 천천히 펴졌다 싶으면 당겨주시면 돼요. 내릴 때는 놓고 팔 풀고 쉬시는 거. 쉬는 시간은 일 분 정도 안으로 쉬어주시고 개수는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를 삼 세트 혹은 사 세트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. 네.